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6월 1일 지방선거 국민의힘 서울시장 후보로 공식 등록을 마쳤습니다. 서울시정을 빈틈없이 챙기느라고 조금 늦었지만 다시 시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아 앞으로 4년간 제대로 일할 기회를 얻기 위해서 승부의 장으로 이제 나아갑니다. 작년 보궐선거가 서울의 잃어버린 10년에 대한 심판이었다면 이번 지방선거는 유능한 일꾼을 재신임해서 잃어버린 10년을 넘어 미래로 도약할 것인가, 잃어버린 10년의 원죄를 가진 자들과 함께 다시 과거의 전철을 밟을 것인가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4년 시동이 걸린 변화의 엔진을 꺼뜨리지 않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지난 1년간 서울의 미래를 위해 잘 준비해온 만큼 제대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분골쇄신 열심히 뛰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객관적인 평가라고 하는 것이 있지요. 송영길 후보께서 인천의 시장으로서, 인천시장으로서 4년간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평가가 그렇게 과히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분 4년 임기 마지막 해에 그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라고 모든 지자체장, 광역기초지자체장의 공약 이행률을 평가하는 매우 공신력 있는 그 기구가 있죠. 그곳에서 평가한 수치가 공약 착수율이 54%가 조금 안 되고요. 공약 완성률, 이행률은 15%가 조금 안 되시더라고요. 상상이 가십니까? 4년 동안 일을 했는데 공약 이행률이 15%밖에 안 된다. 착수한 것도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 이거 우리 서울시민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제가 좀 곰곰 생각을 해보니까 처음부터 무리한 공약을 많이 하신 겁니다. 자신 없는 공약을 많이 하시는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착수조차 할 수 없었던 거죠. 누구나 주택이라는 걸 말씀을 하세요. 그거면 서울시민 무주택 서민에게 다 집을 한 채씩 줄 수 있을 것처럼 이렇게 과대포장을 하십니다. 정말 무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10억짜리 집을 그 1%인 1억만 내고 들어가 살려면 자기 집이 아니잖아요. 아직은 계약금만 냈잖아요. 그러니까 9억 원어치 그 집에 해당하는 임대료도 내야 되겠죠? 서울의 평균 아파트 한 채 가격이 지금 한 13억 가까이 됐습니다. 그죠? 알고 계시나요? 예, 그렇게 되면 임대료가 보증금을 얼마나 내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보증금 없이 산다 그러면 아까 그 1억 낸 거는 보증금이 아닙니다. 집값의 일부를 먼저 낸 거고 월세를 내야 되는데 월세가 글쎄요, 한 200만 원 가까이 나가지 않겠습니까? 한 달에 200만 원씩 월세 내면서 10년 살고 그것도 계속 오를 텐데 주택가격 오르는 데 따라서 오르지 않겠어요? 그죠? 월세 오르겠죠? 그렇게 하면서 10년 동안 살고 나중에 안 냈던 9억 나머지 잔금을 내고 집을 사겠다고요? 그 차액은 누가 부담해야 되나요? 예, 정부가 하나요? 건설회사가 부담해 주나요? 이렇게 터무니없는 주장을 인천에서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되죠? 예. 예, 그래요. 하여튼 빨리 지내시셔서 그동안 너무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성북구에서 왔어요.
아이고, 이렇게 멀리서 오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니요.
진짜 오세훈 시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오세훈!
예.
네.
예.